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을 쫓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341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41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곤요 당했으니 나도 곤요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십자가는 복종과 인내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한 깊이 그것을 알 필요가 우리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복종과 인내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아담의 실패는 반역과 거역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죄가 이 땅에 들어왔으며 인간은 구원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을 통해서 구원과 그리고 또 이마고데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의 회복을 계획하셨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절대 복종하시고 인내하심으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사람의 모양으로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은 인간을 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 죄에서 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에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부끄러움에 개의치 않고 십자가를 참으신 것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함이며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복종하기 위함입니다. 그 결과 인간이 무거운 족쇄처럼 매달고 있던 이 죄의 사슬이 끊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지시기 위한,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더 이상 불순종의 삶을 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복종과 인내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구속이 나의 것이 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십자가가 우리의 것이 되려면 모든 인류를 위한 십자가지만, 그러나 이 십자가가 구원의 능력이 되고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되려면 회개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회개와 믿음이 없이 십자가는 여러분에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은 속량함을 얻어 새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복종과 인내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매일 아침에 눈을 뜰 때에 복종의 삶, 인내의 삶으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 길만이 생명이며 영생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인내와 복종의 삶을 사신 것은 먼저 첫 열매가 되셔서 십자가로 구원은 우리 모두가 거듭난 자들이 복종과 인내의 삶을 살도록 예수님이 사셨던 것처럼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로 얻은 그 구원의 감격 속에 복종과 인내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가신 그 길을 쫓아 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십자가의 길, 복종과 인내의 길 가게 하옵소서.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혈기를 따라 자기 뜻대로 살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의 뜻 따라 살게 하옵소서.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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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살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십자가의 길 가게 하옵소서. 복종의 길, 인내의 길 걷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